안녕하세요, 짜니찬입니다. 저는 지금 사람이 너무 꽉 차있는 기차에 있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워할 것 같으니까 좀 이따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스컬? 다리 내리면 무릎 닿는 수준이어가지고. 그러면 너는 뭐야?
어?
너네 뭐야? 배아리, 염소.
아니면 뭐지? 아니? 그냥 아니라 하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배아리, 염소.
5천. 5천.
5천. <laughs> 오케이, 5천. 5천.
그리고 타조.
벌써기는 타조.
그렇게 해서 one day 프로젝트.
아, one day 야 좋다. One day 프로젝트 좋다. 아, 약간 느낌 있다.
베일리.
파파파. 아이씨. 아, 진짜 받아주네 진짜. 됐어, 안해. 준비 시작.
아, 이게 바깥.
야, 5주 2승, 5주 2승. 이거 원래 수비가 조금 더 쉬워.
맞아.
조금 더.
너 나랑 해볼래?
아, 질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아.
우리 열차는 잠시 후입니다. 내리시는 분은
야, 졌어. 야, 이걸 지냐? 나도. 신탄진역인데?
몇 시인데, 몇 시인데, 몇 시야, 몇 시야, 몇 시야?
52분. 아, 진짜 어떡해.
아니, 57분에 출발할지 안 할지 너무 확실치가 않아. 혹시나. 혹시나.
그거까지가 콘텐츠인데.
어?
출발하지.
아니, 그냥 내가 출발하자마자 바로 내렸어. 어? 아, 도전의 의의를 뭐.
아, 다리가 후달려서 못 뛰었구나.
여기야? 예! 오랜만이에요.
멀리서 왔습니다. 그 피식대학에 나오는 그 선상곱창이라는 게 있는데,
네. 아, 너가 그때 사오려고 했었던 그 아, God damn!
그걸 한번 오늘 포장 시켜놔가지고.
박수!
아, 오늘 머리 잘라야 되는데 머리 자를 갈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너 머리
그러게 많이 길었다 머리가.
머리가 찰랑찰랑거려.
아니라. 갈 시간이 없어.
야, 저 지금 샴푸 광고야, 샴푸 광고.
일로 가면 되지. 내가 애들 잡아줄게.
오케이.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무 차갑다. 우리는 다이빙 하러 가자. Let's go.
아, 이제 딱 씻고 이제 가서 고기 구워 먹으면 맛있지. 기가 막히지. 시원하구만.
내가 지금 가겠다.
오, 상 다 깔아놓고. 그래, 이 정도는 할 줄 알았어. 먹을 게 많네. 어, 냄새 너무 좋은데 이거 뭐야?
곱창전분 잘라야 돼.
엄청 끓였어. 이렇게 끓여도 되나 싶을 정도로.
와, 냄새.
아, 계속 끓여. 완성 근데 마시긴 마셔 술?
안 될 것 같은데? 마시면 내일 죽이 뭐 집 못 가는 거지.
아, 맞네. 그러면 내가 원석이 목까지 먹을게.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아, 저 불 붙이는 거 구경하고 있거든요.
일로 온다.
잘생겼다.
수주 빌리는
달라고 해야지 그냥. 남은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안 냈어, 안 냈어.
그게 아니야, 원석이 아니라니까?
찍혔다, 찍혔다. 찍혔다, 찍혔다.
그래. 염색 커플끼리 갔다 와.
사실 수치는 더 필요 없습니다.
진짜?
근데 진짜 빌려오면 레전드 인정해줘야 돼.
진짜 빌려면 조용히 그냥 쓰자.
이건 야 진짜 너네 때문에 고맙다. 와.
진짜 없으면 못 구울 뻔했는데.
고기 봐봐, 이거 지금 생고기인데 지금.
그러니까 일단 내려오고 있어. 일단 계단 내려왔어. 근데 약간 발걸음이 약간 신났어. 오, 야, 야, 빌렸어, 빌렸어.
진짜로?
오, 오. 야, 너희 대박이다.
역시 봐봐.
근데 아저씨
맞아, 아저씨.
봐봐, 미녀들이.
그니까 미녀들이 가니까 성공한 거야. 잘했어, 잘했어. 야, 너희 없으면 고기 못 먹을 뻔했어. 잘했다. 어쩌 들어가 이제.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아니야.
진짜 좋아가지고.
무슨 소리야?
야, 미다 지금 와봐. 여기 지금 봐봐, 봐봐. 우리 육회를 안 샀어도 됐어 이러면.
오랜만입니다.
존맛.
먹어볼게요. 나도 친오빠 있었으면 좋겠다.
약간 언니 원칙. 그러니까 너 같은 언니 말고 나도.
나 같은 언니가 얼마나 좋은데.
아, 그런가? 왜 좋지?
나 같은 언니 얼마나 좋아? 어?
뭐 어떤 게 좋아?
사운드가 안 끊기잖아.
아.
정말 좋다.
어? 힘들 때 어? 뭐하냐?
나한테 흘린 거 방금 한 잔에 살짝 취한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어떡하지?
그런 말을 왜 하냐고.
내 말이. 좋아하는
상추 먹으면은 근데
원래 잠아.
잠 잘 자.
아, 반대인 줄 알았어. 좋아, 좋아, 딱 좋아.
야, 이거 진짜 밥도둑이다.
그니까 이거 취하니까 나한테 장난 엄청
좀 취하다.
맛있네.
치더라.
확실히 맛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상희의 생일 축하합니다.
에 뭐야?
이거는 근데 불 붙이는 케이크라 가지고.
뭐야? 우와! 우와! 사진이네! 우와! 미쳤다.
심지어 오늘 입고 있어.
원석이가 준비했어. 원석이가 다영이를 위해 만든 생일 선물이야.
준비했어.
생일 축하해.
근데 이거 맛있다.
그러니까 맛있어.
어, 나 계속 이게 완전 술안주 고추였네.
고추?
아, 쟤는 진짜 왜 저러냐. 나 진짜 스트레스 받네.
근데 고추를 왜 도현이 그렇게 이상하게 생각해? 이해할 수가 없어.
그렇지. 너가 말한 의도가 바나나잖아.
고추를 보여주든가 말만 하지 말고.
근데 나 요거에 그걸 알아냈어.
자, 빵부장, 빵부장, 빵을 만들자. 빵빵빵.
오부장!
빵부장, 빵부장,
오부장.
오부장!
빵부장,
정부장.
빵부장, 빵부장,
오부장,
정부장!
어, 틀렸어.
빵부장.
너 이부장, 너는 이부장이다.
왜 정부장 하면 가리키는 거 상관없잖아.
빵부장.
다행히
근데 우리 성이 다 달라?
아니 이 둘만.
아, 그럼 내가
그러면 한 명은 둘 다른 걸로 하자.
그럼 주부장 하자. 이거
그래, 너 주부장 하자. 주부장.
나 옷이 할 건데?
그러면 석부장 할래? 석부장 할래?
싫은데? 빵부장, 빵부장,
빵을 만들자.
빵빵빵.
이부장!
빵부장!
석부장! 빵부장!
정세원.
오부장! 빵부장! 너 왜?
너는 왜 안 하고?
아니
너가 오라며. 너가 오라며. 아, 들어간다. 술이 들어간다. 회장님으로.
그 부장이 연속으로 3번 나오면 회장님 호출. 그럼 다 같이 아이고 오셨습니까?
어, 괜찮아. 다 같이 일어나. 아이고 오셨습니까 형님. 빵부장! 빵부장! 빵을 만들자. 빵빵빵.
정사원!
신사원!
이대리!
정과장!
이과장!
신부장! 빵부장!
석부장!
빵부장!
석부장. 아이고 회장님 오셨습니까? 보석.
이대리!
석부장! 빵부장!
석부장.
야, 이 새끼 안 와.
빵부장!
어? 병신샷. 병신샷. 오.
와.
아,
자, 빵부장! 빵부장!
석과장!
정과장.
이과장.
오부장! 빵부장! 오, 진짜
근데 얘는 마시면 게임 진행이 안 돼.
맞아.
게임 안
그럼 나 마시면 내일 안 데려다 주면 되잖아.
흑장미?
흑장미! 흑장!
오! 야, 하나, 둘, 여덟, 아홉,
Oh yeah. Oh yeah. Oh yeah.
우리 다른 게임 하자.
그래. 아 그러면 하늘에서 내려온 아니 그 몰라?
터키가 하는
그 말라고 그거 몰라? 하늘에서 내려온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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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노잼이야.
따그닥 이거 몰라, 이거 몰라?
근데 이거 너무 아재 같아.
너 이거 몰라?
아니야, 야 요즘 계속 하는 거야.
나성에서 내려온 조랑말이 하는 말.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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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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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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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따그닥 따그닥.
자, 마셔 마셔 마셔. 너 다그닥
이렇게 하면 마셔야 돼.
나성에서 내려온 조랑말이 하는 말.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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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따그닥 따그닥.
야, 맞아, 맞아.
야 이거 존나 재밌다. 응.
아,
난
맛있어.
하늘에서 내려온 조랑말이 하는 말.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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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히 히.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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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미안했어 미안했어.
아니 몰라, 아니 안 보여. 아 이거 존나 억울해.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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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야 이거 존나 관종샷 먹어.
야, 관종샷. 관종샷.
근데 난 사실 한 개 보긴 했어. 누가 잘못하던 걸.
누가? 야, 말해, 말해.
오진이.
우리들이 계속 힝할 때 얘가 이랬어. 아니 솔직히 그거 인정?
진짜 안 했어.
내가 나중에
오케이, 그럼 나중에 유튜브로 봐봐.
자, 나성에서 내려온 조랑말이 하는 말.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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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히, 히, 히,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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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뭐 했는데?
잠깐만, 지금부터 시작할까?
그래 그래.
그래, 너부터 시작해봐.
그래, 자, 나성에서 내려온 조랑말이 하는 말.
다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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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다. 히. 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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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히. 다다 다다.
다른 게임 할까? 동물왕국, 동물왕국.
그래. 나는 얼룩말.
아직도 사랑을 못했어요.
정다영이 일어나 있으니까 불 꺼줘야겠다.
정다영. 정다영.
아, 같이 일어날게. 뭐야, 여기로 다 끌 수 있는 게 아니야?
저쪽, 난 저쪽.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유감이야.
이거야?
와, 마.
저거 너무 빨리 떴는데 잠깐만.
저 화면도 꺼주면 안 돼. 다 씻었어?
나 씻어야 되는데.
일어난 김에 리모컨 좀. 아, 물놀이하고 뭘 먹어야겠다. 로컬 맛집.
쌈밥집도 있고.
쌈밥.
너무 좋다.
거긴 근데 내가 학교에서 그 선배들 왔을 때도 한번 갔는데 그건 인정받았어.
아, 진짜?
나 쌈밥 좋아해.
그거 좋은데? 쌈밥 좋은데? 자리 딱 좋네 여기.
진짜 웃겨.
도너스 만들어 볼게. 오케이. 우리 이탈. 잠깐. 옷을 손만 얹히라고. 아니 내가 화낼 수 있어 안 보임.
이게 눈이 왜 저래? 너무 무서워. 아니, 기안84 만화에 나올 것 같아. 아, 비장해. 부족하네. 요령이.
다리 아프더라. 허리 아파. 허리 아파.
나 생긴 걸로 웃겨.
머리가 이거 어쩔 수 없다.
원석아, 오늘은 밥 몇 공기 먹을 거야?
네, 나 원래 오늘 탄수화물을 잘 안 먹어가지고 한 공기?
야, 된장찌개.
와. 사장님, 밥 좀 더 주세요.
고기 2인분만 더 주세요.
네.
쑥갓 향이 너무 좋다. 선생님, 혹시 저희 쑥갓 조금만 더 먹을 수 있을까요?
쑥갓이 아니고 그거
이게 뭐예요? 이게?
당귀?
이게 그거 샐러리.
당귀? 아, 이게 샐러리예요? 오, 샐러리가 이런 맛이.
생긴 게
맛있던데? 아니.
근데 제가
보정을 좀 했는지. <laughs>
밥 더 줄까?
아유, 충분합니다.
이제 시작 아니냐? 밥이?
조금만.
<laughs> 내가 볼 때 밥이 이제
딱 한 스푼, 딱 한 스푼만 보다.
내가 봤을 때 우리 지금 일반 공깃밥 한 인당 한 4공기씩 먹었어 지금. <laughs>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다. 너무 잘 먹었다. 근데 진짜로 내 최근 진짜 먹은 거 중에 제일 많이 먹고 제일 맛있게 먹었어. 진짜. 자, 3시 20분 기차인데요.
차가 많아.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승민 씨?
저 쫄리기 시작했거든요. 3시 20분 기차였는데 3시 4분에 지도를 찍었을 때 16분 걸린다 했어요.
자,
약간
막스 베르스타펜을 뛰어넘는 오스 베르스타펜, Let's go. 이제 갈 수 있거든.
이 새끼도 쫄린다 지금.
와, 지금 나 지금 똥이 다시 들어가고 있어. 2분, 2분, 2분. 우리 자, 오토바이 부대 조심하셔야 되고 살짝 제껴가면서 들어가고.
Let's go! 2분! 16분입니다. 16분!
그냥 가면 돼, 그냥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잘 가십니다.
잘 가, 잘 가.
잘 가. 자,
우리는 이제 여유롭게 가볼까? 근데 진짜 오줌 마렵다. 이제 긴장이 풀리니까. 오줌 한번 싸고 가도 될까요?
그럼요. 저도 마려워요.
여기 화장실 이러네?
오케이.
진짜 죽을 뻔했어.
오야. 잘 가.
다 잘 가.
잘 가.
네, 저는 지금 영상 편집 중이고 지금 새벽 3시 45분인데 편집하다 보니까 너무 웃기더라고요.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1년에 두 번씩 함께 놀러 갈 수 있다는 친구들이 있다는 게 정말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요. 그래서 매 영상마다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다고 하는데 진심이에요. 성인 되고 나서의 삶이 제 중고등학교 시절과는 너무나 다른 느낌의 삶인 것 같아서 제가 살고 있는 이 삶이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그냥 이렇게 제가 재밌게 노는 순간들을 제가 찍어놓고 남겨놓는 게 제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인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면서 재밌게 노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